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십일월 어, 인터로조라고 간단하게 서칭했을 때도 괜찮은 회사로 판단되어서 공부해봤던 회사입니다. 인터로조 십일월 이십사일 한 시 이십오 분 기준 장중이 장중, 장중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 시가총액은 삼천사백구십오억, 상장 주식수가 천이백만 주, 삐딱하노, 삐딱하노, 상장 주식수가 천이백만 주, 외국인이 칠 점 구이 퍼센트, 동일업종 피이알이 삼십일 배, 얘들 이십 몇 배 나오던데, 어, 그런 회사. 자, 십 년 차트고 최저가는 십일 년도에 십이월 이십일 사천팔백 원 하던 게 코로나 때는 만 칠천 원 정도 했었네. 만 칠천 원 정도. 최고가는 사만 사천 원까지 갔을 때도 있었고 지금은 이만 육천 원대를 이루고 있는 콘택트렌즈. 신기하지? 콘택트렌즈. 자, 홈페이지부터 들어가 볼게요. 홈페이지부터. 홈페이지 짜잔, 이렇게 인터로조로 되어 있어요. 인터로조. 인터로조. 이렇게 깔끔하게 인터로조 아이알. 근데 이 홈페이지를 만든 지 얼마 안 됐는지 아이알 자료나 이런 것들이 몇 개 나온 게 별로 없어. 뭐 이런 거 모델 나오는 거 있고 알앤디 나오고 뭐 클레렌 뭐 수면 중 착용으로 시절, 시력을 고정한다 이런 것도 있나. One Day Freedom 이런 것도 있고 또 클라렌, 클라렌이 모델이 뭐이 맞지? 자기들 상표 클라렌 아이리스 One Day, 클라렌, 클라렌 에어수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비즈니스 보유 기술, 뭐 인증서, 연혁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부터 보자고. 자, 경영 철학. 경영 철학, 최고의 건강, 아름다움을 제공하여 인류 행복에 공헌한다. 어떻게 보면 콘택트 렌즈는 의료기기에 속하기도 하고 광학 기술에도 속하기도 하는 고, 그러니까 어, 렌즈 눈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쉽게 바꾸지 못해. 안경, 나 같은 경우도 안경 쓰면은 이 안경이 깨질 때까지 뭐 기스날 때까지 계속 쓰는 거 쓰고 기존에 또 바꾸더라도 뭐 같은 안경 알 이렇게 바꾸니까 렌즈도 한번 트러블 없던 거 계속 쓰겠지. 신뢰, 헌신, 지속 가능성 이런 거를 어, 경영 철학으로 삼고, 씨이오 인사말은 이분인 것 같네. 노시철, 노시, 노시, 노, 노시. 자, 십 년의 코스닥 상장 국내 제조 일 위를 확고히 하였고 특허 기술인 울트라 수 기술로 New Excellent Technology 인증을 받았고 넷 기술, 어, 넷 기술이 New Excellent Technology가 넷 기술이네. 넷 인증, 대통령상 수상, 포브스 주간 아시아 이백 대 유망기업, 뭐 뷰웍스 뭐 많잖아. 유, 그거 뭐 이마, 유망 이백 대, 에이고. 자, World Class 삼백, World Class 삼백, 월덱스도 World Class 삼백 흔하던데. 자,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재편되는 사 차 산업혁명을 목전에 두는 시점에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 있다. 연혁, 자, 밑에서 이, 인터로조를 이천이, 이천 년에 설립, 에프디에이에 바로 승인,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의약품으로 그 승인돼 있으니까 눈에 들어가니까 벤처기업 승인, 의료기구, 의료연구 제조 품질 관리처 업체 선정 케이지엠피 통과했단 말이지. 이천사 년 기술혁신 이노비즈, 자, 의료기기 품질 관리 기준 적합 인증 지엠피 통과, 일 공장 본사 이전 오백만 불 수출탑, 자체 브랜드 클라렌 원데이 클라렌 원데이 런칭, 울트라수 신기술 엔이티 인증 천만 불 수출탑, 원데이 뷰티 렌즈 클라렌 아이리스 런칭 십일 년도 아이리스 이천만 불 아이리스 영화 드라마 이공장 준공, 그리고 일자리 창출 유공자 국무총리 표창 수상, 경기도 일자리 우수기업 이천십사 년 아시아 이백 대 유망기업 포브스. 자, 그리고 중국 현지법인 십육 년 설립, 월드클래스 삼백 선정. 그리고 지금은 없네. 지금 없다. 품질 환경방침, 품질 방침, 환경방침, 뉴스 이벤트, 뭐 스마트 이천십칠 년 뉴스가 지금까지 있다. 그러고는 뭐 없다는 거지. 스마트 콘택트 렌즈를 뭐 이렇게 당뇨를 진단한다. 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했는데 안 났다는 거겠지. 자, 자, 또 씨아이 요거는 이렇게 했는 거 인증서. 얘들의 인증서는 지엠피, 케이지엠피, 에스지에스, 에스지에스, 뭐 씨디, 씨엠디, 씨에이에스, 국가별 인증 케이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 씨씨, 이유 기준, 피엠디에이, 씨에프디에이, 차이나 기준 그 인증을 받았다는 거. 러시아, 브라질, 캐나다 이렇게 인증받아 가시는 길. 가오가 평택, 평택은 대복카 오디오 건너편에 건너 건너 보면 보이겠지. 그거 가면 되고, 서울 사무소는 서울 사무소는 생, 샛강역 몇, 몇 호선이야 이거? 색 여의도 오 호선이지 이거. 보라색 오 호선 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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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하철 구 호선 오 호선 구 호선이겠네. 샛강역에 내려가 일, 이 번 출구 가면 된다. 십칠 층. 자, 아이알. 얘들 아이알 자료는 재무정보만 이렇게 나오고 이천이십 년, 십구 년, 이십 년 연결 재무 요렇게만 홈페이지 개편돼 있고 나머지는 안 나와. 연결에 요번에 유동자산 증가됐고 비유동자산 증가됐고 자산총계 증가돼 있고 유동부채 이, 이, 백만, 단위 백만 원이네. 이백육억에서 오백오억 증가됐고 부채 총계 이백사, 이백사십칠억에서 구백, 오백구십이억으로 증가됐고 자본잉여금 그대로, 자본금 오십오억에서 오십팔억, 이익잉여금 천사십이억에서 천이백육십삼억, 자본총계 증가, 부채도 증가, 자본총계도 증가. 자, 매출은 어, 이천이십 년 팔백팔십이억, 요번에 지금 삼 분기인데 팔백이십억 정도 올렸어. 삼 분기인데, 삼 분기인데 팔백이십억이니까, 그러니까 하기사 이천이십 년대 전 세계 팬데믹으로 공장이 안 돌아갈 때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잘 안 나갈 때니까, 락다운이 있을 때니까 매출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지. 근데 지금 작년 매출을 일단 뛰어넘었다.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뭐 구백이십오억 올렸었네. 십팔 년도에는 칠백구십사억 우상향하고 있다. 현금 흐름표, 영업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투자활동 흐름 마이너스, 재무활동 플러스. 이렇게 시작할 때 육십오억이 그 지금 구십구억이 됐네. 아, 이천이십 년도요. 자, 요렇게밖에 안 나오고, 주가 정보 안 나오고, 안 나와, 안 나와. 내 기다려봤어. 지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자, 공시정보. 공시정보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내 기다려봤지. 공고사항? 요 공고사항 나오고. 그러니까 뭐 십구 년, 십구, 그러니까 이게 홈페이지를 관리 안 하는 거지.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천이십일 년 뭐 요것도 언제야? 삼월 달 거 재무제표 공고 이런 것들이나 있고, 홈페이지 공고 안 해. 보유기술 뭐 알앤디 준비 중이다 하고, 그러니까 홈페이지만 돈 들여가지고 했고 나머지는 그 안 한 거지. 클라렌, 클라렌 볼까? 클라렌, 클라렌, 어, 프로덕트 이거, 이거 누르는데, 이거, 이거 클라렌 이거 뭐야? 수면 시 착용하면 시력이 일시적으로 교정되는 여덟 시간 동안 렌즈 없이 안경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게 희한하다 맞지? 폴리비오 화이트 이거 뭔데? 도수 범위, 이거 multiple focal, 이거 다초점 렌즈 그런 거지. 노안 교정용 안전데 이거 끼야 된다. 와, 내 지금 이거 영상 찍을 때 돋보기 하고 그거 일반 생활 할 때는 그냥 안경 끼잖아. 매일 착용하는 하드 렌즈, 렌즈 구면 골곡 이 두 개인 two wave, two curve, one fit, one, one day 안경 그런 거겠지. One fit A 타입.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눈에 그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그거 렌즈, 렌즈, 렌즈 하면 죽을까 싶어가지고 눈 찌를까 싶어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다니까. 렌즈 공학 one day pick size 열다섯 개짜리, 서른 개짜리 이런 거 말이고, two weeks 요거는 뭐 열두 개짜리 뭐 이런 게죠. 한 달짜리는 실리콘 하이드로겔, 하이드로겔이 이렇게 콘택트 렌즈 재료인 모양이더라고. 근데 요즘은 소프트 렌즈는 실리콘 하이드로겔을 많이 써가지고 막 쓰는 것 같더라고. 이거 멀티 난시용 focal 렌즈, multifocal, 이거 다초점 렌즈, 이런 것들이 기능성 렌즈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거 그거 청, 청각 청색광, 이거 뭐지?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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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blue line이가 뭐고 그거 그거 파란빛 그거 차단하는 거, 청색광 차단하는 거, blue light, blue light. 아, 나 참. 그런 것도 있고, 복합 기능성 콘택트 렌즈도 있고, 그리고 뷰티 이렇게 프리미엄 콘택트 렌즈. 눈은 안 나쁜데 눈빛이나 이런 것들이 색깔할 수 있는 뷰티용으로 그런 거지. 눈에 뭐 이렇게 완전 뭐 이렇게 파란빛 나게 하는 그런 것들 이렇게 할 수 있다. 프로덕트, 프로덕트 눌렀잖아. 그래. 클레이, 클라렌 요 이제 홈페이지 이렇게 모델이 블렌딩 헤어젤 뭐 이런 식으로 오투오투 얘들 누구지 모델. 자, 투명 근시용 클라렌 기능성, 아 이쁘다. 이렇게 프리덤 컬러 이렇게 색깔은 아무 때나 했다. 프리미엄 컬러 오만 색깔 다 있다. 오만 색깔. 요 동영상 보면 난리 나니까 안 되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에서도 광고한다. 애플 어플 다운받으면 시험 착용 렌즈 네 알을 준다. 오, 네 다운받을까? 클라렌 갤러리 홈페이지. 어, 이거 화장품, 화장품도 얘들 하나? 화장품 없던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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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어떻게 눈에 눈 놓노? 찌른다. 나 뭐 하겠다 이거. 그래, 클라렌 체험하기, 내게 맞는 렌즈 찾기 이런 거 있고, 자세히 보기 뭐 이렇게 보면 클라렌 근시용 one day 서른 개 요렇게 요렇게 글리터 타입, 요 눈이 요래 모양이 나오는 거지. 자연스럽고 꽃 모양 요렇게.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맞지? 자연스럽고 화려하고 이런 것들 자기 눈에 맞는 거, 유브이 차단, two style in one 이런 식으로 나오네 눈이. 오, 이쁘다 이쁘다 맞지? 뭐야 이거? 아, 이거 안경원, 안경원 저기 가면 해준다. 클라렌, 클라렌 one day 프리덤 요거는 서른 개인데 영 점 오에서 십 뭐 그거네 팔 밀리미터. 클라렌 one day 프리덤 서른 개, 서른 개 들어. 이거는 얼마 하노? 이거 하, one day라고 한 번만 쓰는 거 아니죠, 맞지? 한 번 쓰고 마스크도 뭐 한 삼십 분 착용할 것 같으면은 삼십 분 쓰고 또 벗고 삼십 분 쓰고 벗고 하면은 하루 넘게 써도 되잖아, 맞지? 한 일주일 써도 되잖아, 맞지? 뭐 하루 종일 한 열 시간씩 다섯 시간씩 착용하고 있으면은 하루 쓰고 버릴 수 있지만 뭐 삼십 분 끼고 말면은 맞지? 오래 쓸 수 있지. 이건 렌즈도 똑같은 거 아닌가? 스마트폰과 디지털을 통해 눈은 블루 라이트에 노출됐다. 근데 눈 엄청 나빠졌다 지금. 눈으로 전달되는 가시광선 중 파장, 블루 라이트 파장 삼백팔십 나노, 오백 나노, 나노 맞네 이거. N, 엔엠 파장, 요게 제일 고에너지 청색광이 뭐이니? 블루 라이트 많이, 폰, 컴퓨터, 티비, 게임, 야외 태양광, 실내 조명, 렌즈 디자인, 블루 라이트 차단 영역, 열로는 그게 안 나온다. 이렇게 하는 게, 밝을 때 동공 크기가 이에서 삼 점 오 밀리미터, 어두울 때 동공 크기는 육 점 팔에서 칠 점 팔, 고양이 눈, 고양이 눈. 프리덤 삼팔공은 렌즈의 노란 부분은 뭐냐? 블루 라이트 선택적으로 차단해준다. 노란색 부분은 미세한 뭐 이런 게 있네. 이런 것들 체험하기, 콘택트 렌즈 가이드, 가이드, 눈 관련 정보, 근시, 가까이 있는 건 잘 보이는데 멀리는 안 보인다. 원시, 멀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이는 안 보인다. 내 근시, 원시 다 있다. 난시, 그냥 흐릿하다. 노안, 사십 세 이상이라는 노안 왔다. 멀리서 잘 보이고 이렇게 팔 띄었는데 팔 띄어든지 잘 안 보여. 이제 큰일 났다. 우야지. 노안 그거 뭐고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됐다고 하는 것 같던데, 그거 돈 그거 한 몇, 먹고 먹으면은 지금 뭐 통과되니 많이 하는 것 같던데, 그거 나오면 먹어야 되겠다. 아, 나 참 어이가 없네. 노안 안 올 것 같지? 온대. 눈 안 보이는데 뭐 안 보인다. 자, 이렇게 했고, 어, 해외, 해외는 뭐고 알지피 외 아까 전에 했던 거고, 프로젝트 컴 클라렌 했고, 해외는 영어로 영문으로 나온 거니까 칼러 렌즈가 영어로 나오는 거니까 볼 거 없고, 다시 English 한글, 한글로 하고, contact us 필요 없고, 이거 메일 보내는 거고, 그러니까 뭐, 아, 경영 철학 아, 봤던 거고, 다 봤던 거는 다 봤네, 다 봤네. 자, 인터로조 다 봤다, 다 봤다, 다 봤다. 그러니까 렌즈, 콘택트 렌즈인데 얘들이 돈을 잘 벌고 있을까? 괜찮나? 요거는 전자공시 사업 설명으로 고!